개이득이고요. 개이득이고요.
경험치 못 먹은 건 살짝 아깝지만.
괜찮아. 어차피 얘네도 못 먹는데 뭐야.
일단 처치해주마.
못 먹는 건 우리만이 아니다.
아, 그냥 라인 프리징 시켜가지고 다 그냥 녹게 하자.
아, 이거 블루에 와드 하나 해줬어야 되는데.
진작 말하지 그랬어.
그러니까. 망각하고 있었어.
<laughs> 망각. 단어 선택 레알
요즘 회사 다닌다고 단어 선택 괜찮네.
고급져 뭔가. 망각이라고 해. 혼돈 파괴 망각.
<laughs> 저건 고급지지 않아.
<laughs> 그 고급진 거임?
아니야, 저건 고급지지 않아. 내가 봤어.
아마
저건 고급의 기획자도 상관.
미드 티모네?
뭐야?
뭐야 이게 씨발 미니언이 맞아? 에반데?
게다가 top 레넥이야.
나 없어. 먹어 그냥.
아, 뭐야, 씨발.
아!
아, 패시브 끝났어, 씨발. 잠깐만.
안 먹었다.
아, 씨.
이런 더 필요하겠군.
무슨 케인이야. 케인 에바야.
중간 정글이 케인인 거 어떡.
근데
케인 대박.
스펠 다 빼긴 했어.
적정글이 케인인데 케인 에바야가 나온다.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나베 가야 돼.
수호자 한번 뺐고.
담벼락 세트 하나 있어요.
아, 안 막히는데?
방금 막힌 거야.
아, 이게 막힌 거라고?
아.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여.
속방 걸리는데?
속강은 걸리지, 당연히. CC는 걸리지.
에바네.
아니 어디까지 말하는 거야?
맞아.
데미지도 안
데미지는 근데 들어온 거 같은데? 뭐지? 아, 못 막았나?
그럴까.
아, 근데 원래 CC는 걸려.
안 막힌 거 같아.
원래 CC 걸려. 어.
일단 막히진 않은 것 같아, 방금은.
막히지 않은 것 같긴 해. 일단 CC 걸린다는 거 알아도.
아, 뭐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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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대.
아, 미드잖아.
문선이 뒤에, 문선이 뒤에, 문선이 뒤에, 뒤에, 뒤에.
효찬이 목소리 왜 안 들려?
230방이야?
요새 말을 안 해.
아, 그래?
뭐라고?
저 효찬이가 말하는 거 아니, PC방에서 말하는
지금 저쪽에서 안 보여요.
아, 그래? 아, 나 씨발.
어, 옆 사람이 말하고 있어.
거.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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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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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담벼락, 뒤에 담벼락.
존나, 존나 리얼하게 말하네.
거의 마이크에 직방으로 꽂히는.
대포 쳐주세요.
알고 보니 효친이랑 듀오였던 거.
오, 대신 맞았어.
살아있다.
아유, 죽겠다.
나 힐 있어?
왔다, 왔다, 붙었다.
안돼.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닌탑부터 가면 그나마 버틸.
딜 이거밖에 안 들어오네.
방금 그게 막힌 건지 안 막힌 건지 씨발 가늠이 안 되네.
방금 거 막힌 거 맞을걸?
내게
아,
케인 여기.
봄.
조심. 레드 먹는다.
Bottom 오겠다, 이거.
이거 라인 살살 녹겠다.
아, 바이게 쪽으로 가는 거야.
라인 땡겨서.
아, 이거 이번 판 무라마나 절대 못 걷겠다. 이거 무라.
약갱 한번 볼게. 안 올 것 같긴 한데.
뭐야, 미드 티모였네?
근데 top 레넥이라서 더 힘들어.
썩은 시체는
라인 밀 수 있냐, bottom?
아니, 땡겨야지. 어떻게 밀어?
그래?
땡기는 라인.
욕 먹고 있어가지고.
아, 밀어볼게.
아. 일단 얘 몰라. 아, 근데 걸렸다.
걸렸다. 케인 걸렸다.
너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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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강타 없는데, 씨발.
좆됐네.
쭉 빠져, 쭉 빠져. 우리 가는 중. 아, 이거.
빼앗겼네.
해바리들
실 짭됐다.
아,
야, 기타 막았어, 기타 막았어, 기타 막았어, 기타 막았어, 기타 막았어.
야, 이거 자야, 이거 자야. 자야 노플이야.
3초.
자야 노플이야. 아, 씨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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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이걸 라칸이 맞는다고?
나이스. 됐어, 됐어. 딸 거 땄어.
응, 됐어. 이득 봤어, 이득 봤어. 좋았어, 좋았어.
아,
아, 근데 용준 건 살짝 아쉬웠는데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었어.
이 화염용은 좀 아쉬워. 화염용은 좀 아쉬운데?
얘들아, 내 템 몇 타치냐, 이 정도면?
오케이.
저건 저 씨파타치인데.
Top 한번 가볼게.
아니, 아니, 오지마, 오지마, 이거 못 타. 절대 못 타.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Top
이거
근데
줘.
나 버려, 효찬아. Top 올 생각, top 올 생각하지 마.
케일은 안 가는 게 맞아, 사실.
나 경험치도 못 먹게 할게.
아직 있어요, 여기 안에, 아래 있어요.
라인 밀어버렸는데.
<laughs>
피할 수
아, 강타 입시 했어야 되는데.
우리 1층에 있던 것 같아요, 노란.
유튜브 다시 보고 와야겠다.
그래, 유튜브를 좀 덜 봤어.
어.
<laughs> 씨발, 아까 존나 웃겼는데. <laughs> 야, 이 씨발 케일 무서워갖고 용 안에 짜져있던 거 존나 웃겼음. 그대로 뒀으면 죽었음. <laughs>
환영할 뿐.
집 가자.
경험치라도 먹으면서 leveling을 하면서 크는 게 그나마 다행이야.
역시 민석이랑 bottom 가면 항상 잘 돼.
그럼.
요 집 안에도 하나 있어요, 여기. 여기 집 2층. 노란핑 2층.
아, 이거 말고 이거 사야 되는데.
2층에 있대.
노란팀 2층에 있대.
움직여라.
어, 맞아. 노란색 2층에 내가 봤어.
너도 봤니?
아, 오케이.
어. 야, 근데 쟤네 경험치 잘 먹었다, bottom.
쟤네 은근히 라인전 빼곤 다 잘하고 있어. 거의 뭐
너 그러면
솔직히 나
미드 미아래.
반렙 이상은 차이 날 줄 알았는데.
08 정도.
여기 노란핑 2층 아직 있어요. 내가 보고 있는 쪽으로.
야, 옆 사람 좀 때려봐, 씨발.
맞아. 기절시켜 때려서.
내 마이크를 줄여야 되나?
아니, 감도라고 있어, 설정해보면.
아니야.
아니, 대가리 한 방만 뿌려봐.
제발, 아우, 궁이 안 써져?
그 고통 내가
감도 어디서 설정해?
그, 설정 들어가서 음성,
입력을 줄이면 되나?
아니, 아니, 아니. 음성 및 비디오에 그 자동으로 입력감도 조정하기라고 있어.
어. 켜져 있는데?
그거 풀어서 네 마이크에 말하면서 그
어.
키아나
볼륨이랑 맞춰서 감도를 맞추는 거야.
아.
덤벼보시지.
너 소리 말고 다른 소리 안 들어오게.
지금은 어때?
좀 괜찮다.
안 들려?
무난해.
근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있거든, 사실.
좀 덜 들리긴 한다.
말을 안 하고 있다.
아니야, 끊겨서 들려. 들리긴 들려. 아예 안 들리는 거 아니야.
좀 끊겨서 들려.
그래?
얘 핑와 또 깔아?
아, 씨발, 또 깔았어?
미친놈. 라인 밀어.
케인 top이었어?
꿈이었어. 걔 키아나가 따였어. 나름 열심히 한 거.
제플 돌았다.
어.
한번 가볼게, bottom.
얘 핑와야.
여기 와드야, 여기 와드야.
지워줄게.
거기 핑와야.
아, 그래, 지워도 차라리.
어, 여기다 핑와 깔고 한번 대기 까봐라.
이거 도와줄 수 있냐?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갈게. 루시안 조심.
나 살릴게, 그러면.
없네.
아, 뭐야!
야, 그러면 그거 먹고 bottom 바로 노려라.
오케이.
내가 볼 때 딱 반응이다.
여기 있어.
이거 버리고.
네, 한 명 있어요.
되냐, 이거? 궁 있잖아, 얘.
다이브는 살짝 에러임, 근데. 이거 한다고?
키아나 오긴 했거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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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이고.
그만, 그만, 그만. 아이고. 어, 나이스, 샀다.
아이고.
살았다.
어, 나이스, 살았다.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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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러면 이득이야.
오, 씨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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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풀 아낄라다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살았으면 이득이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쟤네 오늘 잠 못 잔다고, 이러면.
<laughs>
이거 안 되겠지? 될까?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기포에 빠졌는데?
아, 씨발, 잠깐만. <laughs> 미니언이 없구나. <laughs>
미니언이야, 미니언. 여기 와드.
핑와임?
거의 와드다, 거의 와드야.
야, 이거 못 잡냐?
숨도 소용없다.
제가 드릴게요.
빠르게 부패 물약 올려야겠다.
저, 이상 두 개.
나이스, 잡았다.
어, 나이스.
저 새끼 무리했네.
괴물이.
좋았다.
라칸 궁에 맞아서 솔직히 좆될 줄 알았는데, 살짝.
라칸 no spell이야.
이거 부패 물약 얼마냐?
500원 아님?
350, 100원.
500원, 500원.
아, 업그레이드?
서늘한 총을 선사하마.
어, 뭐야.
용의 핑와, 케인.
오케이.
쳤다.
친다, 잠깐만, 쳤다. 아, 아니네.
아,
라칸만 그냥 같이 돌아본 거니?
위에 있는 거 아니야?
핑와 지워.
지울게.
봐줄게. 나 뒤에 백 보고 있어, 백.
루시안이 봐줄, 아, 루시안이란다.
얼마나
씨발, 내가 루시안이지?
저거 처먹. 아, 씨발 새끼. 내 핑와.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디가? 야, 막아줄게.
나이스.
더 개꿀다리 개꿀따.
잡았다, 이거. 끝까지. 안 되냐?
아, 아깝다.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풀 뺐어, 풀 뺐어.
이 새끼 또 무리한다. 이건 가야 돼.
야, 라칸 안 보인다.
어, 미드 빠졌어, 미드 빠졌어.
아, 우리 많이.
라칸 여기 있다, 씨발.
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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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다.
어. 각 안 나올 텐데.
케인 용 친다.
어, 씨발? 아, 아니네, 아니네. 시야 먹네.
아야, 용 쳤어.
쳤어?
뭐야, 이거. 미쳤네?
야, mid, 아, 씨발, bottom 좆될 뻔했네.
아, 얘는 왜 자꾸 미드 버리고.
나이스, 뭐야, 솔키림?
솔킬.
저거, <laughs> 뭐야.
저 뭐야? 어떻게 떴?
브라움 솔킬. 아니, 이런 친구한테 졌다고?
어떻게 떴냐?
브라고?
저 새끼 용한테 개처 맞아서.
야, 이 새끼, 라칸 공 빠졌어.
날 놀라게
용 쳤을 때 때렸지.
아니, 그니까 용이랑 다구리 맞았어. 저거를 내가 먹으러 간다.
맞아, 맞아. 일부러 용 칠 때까지 기다렸지.
이거 싸우면 지나?
부상 하나 떨궜어요.
아, 씨발, 미드에
지겠네, 씨발.
가볼게.
죽을 것 같은데?
기다려봐.
이거 죽겠다, 씨발.
잠깐, 내가 봐도 죽을 것 같은데?
나이스 수호자.
어? 병신이다.
어, 살았다.
어! <laughs>
잡았죠?
이거 바위가 다 쓸어 담아라. 아니? 잠깐, 이걸?
이거 약간 위험한데? 바이도?
오야, 존나 세!
아, 이걸 던졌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빠지자, 빠지자.
Q 못 맞춘 게 살짝 에러였다.
<clears throat>
인정. 아, 근데 제가 그거 썼잖아.
네, 부상,
<laughs> 궁이 있었어야 돼.
아, 이거 집 가면 밀린다, 야. 아.
친구야, 너 근데 다이브 당할 것 같은데?
라칸 집 갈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또 죽을 것 느낌이 살짝 죽을 느낌이 또 나는데?
라칸 갔다, 라칸 갔어. 라칸 갔으면 괜찮아.
Top 그냥 사리고 있어봐. 나 top 달리는 중.
아, 이거 좋아해, 이거 좋아해. 아까 전부터 타워 끼고 있는데 죽었어, 지금.
아, 그러네. 타워를 깨버렸네. 타워 상황이 너무 안 좋긴 하다.
야, 이 새끼 또 친다.
아, 저 씨발 새끼. 나 이거, 잠깐만. 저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 근데 나 피가 너무 없는데?
저 새끼는 없어. <laughs> 저 새끼.
아, 씨발.
형이 저 약 있어, 약 있어, 약 있어.
나 다 왔어.
어.
야, 이건 둘 다 죽을 것 같은데?
아, 제가 있어.
아, 이거 바위가 먹으면 돼.
아니, 안 죽어.
아니, 아니, 아니. 예, top, top, top.
아, 풀이 없다.
여기까지.
얘네 존나 세.
나이스. 오.
미쳤어. <laughs> 얘네 괴물이야. 씨.
용비야.
아, 이거 봐. 얘네 괴물이야. 잡을 수 있냐? 딜이 너무 안 나온다. 아, 너무 아쉽다, 저거.
아,
아, 저거 너무 아쉽다. 다 잡았는데.
네.
이 새끼 왜 top 가서 이러고 있는?
아, 방금 잘했어, 잘했는데.
그냥, 뭐, 야, 둘 가세요. 둘이서 가, 둘이서 가.
확실히 아직 딜이 너무 모자라.
둘이서 가, 둘이서 가.
아, 씨발, 뭐야.
그게 크네.
내가 잡고 갈게. 아야, 둘이서 가, 둘이서 가.
병신.
내가 잡고 갈게.
아, 이제 내셔 나와서 이제 괜찮아. 아쉽다.
그래도 일단 뺄 거 다 뺐으니까 뭐.
프로젝트 바이 저거.
전멸점을 다 뺐지?
프로젝트 바이 저거 W가 존나 잘 안 보이네.
그리고 방금 도벽 엄청 터뜨려서 지금 나
개새끼. <laughs> 이게 바로 저거인가? <laughs>
얘 핑화할걸? 민족.
가보자.
지렸다.
핑하네.
심각한 척하지 마라.
라칸이랑 자야 둘 다 핑화 사와가지고 또 갈 것 같은데.
야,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나 핑화 좀 줄게.
악어 내려갔다.
야, 바이야, 거기 내려갔다. 얘 핑화 또 깔았고.
네.
나 핑화 지으러 갈게.
예.
뭐야, 이렇게 넣어본다.
씨발, 끝판왕이다.
나왔어.
<clears throat> 싸움실라?
빠졌나? 이 새끼 여기 있네. 아이, 씨발, 새끼.
기프렘이 맞느냐 안 맞느냐 같은데 이거. 싸움.
궁 없어?
어, 궁 없어, 궁 없어.
아, 까비. 야, 다 죽는다.
나쁘진 않은데?
이거를? 이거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궁이, 씨발, 궁 12초네. 아깝다.
깃털 야, 깃불은 거꾸로 썼다.
그럼 병신같이 줬다. 그니까.
와.
아, 이러면 손해인데.
나이스.
저 새끼 위로 점프해가지고 라칸이 맞아 죽었음.
그니까.
다이브 해도 되지 않냐 이러면?
거의 근데 이제 애들
아, 근데, 우리 뭐 아무것도 없고 뒤에 다 죽었어, 상체.
내 차리다.
쟤네도 다, 아, 이제 티모가 올 수도 있겠다.
티모도 있고.
아, 이해 안 단다.
할 게 없네. 와드나 지어도.
첫탄 데미지 안 먹어? 그 방패?
어. 투사체 첫타를 안 먹어.
어디 한번
아, 이거 모랑 있었으면 해봤는데.
봐라.
아, 씨발, 집 가기도 뭐하고 안 가기도 뭐하고. 넌 집에 가라.
저 라인 그냥 미네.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네.
바위 왔냐?
라칸 때문에 돌아가고 있어. 궁 10초야. 되냐?
빠지네.
되냐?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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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일단 치 맞았다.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하이!
이걸 궁 쓰라고!
궁이 없어.
아.
궁, 이제 on, 이제 on.
아, 그 생각은 못했네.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아, 근데 오히려 타이밍 좋았어, 이러면.
나이스, 나이스.
야, 악어랑 쟤랑 그거 밀어.
전령 먹었다, 쟤네. 이거까지 따야 되는데, 어떻게든.
Bottom 밀어야지.
Nice. Bottom 밀어버립시다. 그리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템 눌러봤더니 위쪽 다 터졌네.
오케이. 야, 레네 전령 들고 있어. top 가야 돼, 우리.
도와줘.
아, 깠다.
어쩔 수 없지.
2차만 주고, 억제기 타운은 막자. 어쩔 수 없지.
2차 다 터지지. 저 새끼 존나 세냐? 내가 감당 안 될 정도로 세냐?
원콤이야.
존나, 씨발, 존나 단단하네?
존나게 세네.
단단하고 쎄.
아, 씨발, 버섯.
와.
수호자, 아, 수호자 터트렸는데도 죽었어. 와.
내가 좀 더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아, 내가 와드가 없어가지고, 씨발, 대기 타는 건 알았는데.
어쩔 수 없지.
아, 이거 킬 먹었으면 템 나왔는데, 씨발.
아, 근데 레넥톤은 유통기한이 있었어.
졸라게 세네, 진짜.
친구야.
아, 이거 두패 물약 뽑아야겠다.
강대한 힘 앞에서 유통기한이고 나발이고 없어.
<laughs>
용 타이밍.
바로 이것이
줘도 되는 용이긴 함.
Bottom 밀렸다, 이거.
실력이다.
어쩔 수 없지.
아, 씨, 레넥톤 땄어야 되는데, 내가.
좀 아쉽긴 해.
내가 땄어야 되는데.
아, 왜 못 땄어?
맛있어. 600원이었어.
그러니까 600원이었는데.
땄어, 땄어.
이게 된다고 키하나? 중신. 됐다, 수고.
아, 맞아, 맞아.
나이스. 잘 피했다. 얘네 다 궁 있지?
있을걸?
다 있어, 다.
아, 그냥 루시안 지킬게. 만약 들어오면 루시안 지킬게.
케인 세냐?
모르겠어.
케인 족밥이야. 141이야, 141.
아, 그러네. 케인은 없다고 봐도 되겠네.
정도로 끝내주지.
이거는 살짝 빠지는 거에 나올 수도 있겠다.
레넥톤 끝까지 따라오는 게 튀는 거 존나 빡세.
나 빠진다.
아, 맞아.
오케이.
템 나옴.
팀 아, 저건 뺏기. 괜찮아. 바다용이라 괜찮아.
썩은 시체 냄새.
와, 레넥톤이 나보다 그거 집공 더 많이 넣었어.
저거 W에
어, 씨발, 뭐야.
예!
야, 레넥톤도 거기다.
나이스.
살아봐, 살아봐.
살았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궁.
공 좋았다.
사과하면 어디로 가요?
와, 티모 뭐야. 존나 귀엽네. <laughs> 존나 귀엽네, 저거.
나이스.
게이드.
근데 돈을 왜 이렇게
여기 삼거리.
여기, 아니, 얘네 warding도 없는데 여기 존나 깊이 들어오네?
조금만 줘? 그거 그냥 그렇게다?
됐어? 잡았네, 이러면. 자, 아무한테나 써봐. 나한테 붙어, 나한테 붙어, 진용, 아니, 유찬아. 아, 이거 나한테 붙어야지.
아, 씨발. 얘, 붙었는데.
레넥 내려갔어, 레넥.
내가 수호자 터뜨려주지.
아, 다 잡았어. 이득이야.
레넥 내려, 아니, 근데 한참 걸리네.
레넥 내려갔다고?
아, 가긴 했는데, 존나 한참 걸리겠네. 지금 뭐,
이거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빠지.
아, top이네.
저기 있네.
씨발, 다행이다.
왜 집 가도 되겠다.
편하네.
한 명 저 위에 쪽으로 갔어.
레드는 기대도 하면 안 되겠지.
레드?
레넥이 들고 있어.
레넥이 지금 다 먹은 것 같은데? 우리 지금. 집 간다.
네, 한 명은 안 들어갔는데 한 명은 다른
아, 버섯, 씨발.
씨발, 정글이 없어.
미안, 내가 다 먹었어.
아니, 이건 카정이야.
내가 볼 땐 레넥이 다 먹어.
먹었으니까.
이거 100% 100% 카정.
아, 레넥이 다 먹은 것 같은데?
다른 시야나 먹. 어, 저기 블루 있는데?
이거 집 앞에 있네, 집 앞에.
봤어.
바로 앞에.
용기가 느껴지는.
저건 내 거다. 내 거야!
먹어. 너 있는데 왜 또 먹어?
아, 그러네. 인정.
바보야?
인정.
야, 레넥 안 돼, 레넥 안 돼, 레넥 안 돼.
어, 씨발, 누가 왔어. 튀어, 튀어, 튀어.
아, 나 있으면 돼!
아니야, 일단 튀어.
레넥 더 불러, 더 불러, 더 불러야 돼, 할 거면.
더블. 여기 버섯, 버섯.
온다, 온다, 넘어온다, 넘어온다. 야, 넘어왔잖아, 뭐해?
버섯이야, 버섯.
뭘? 너밖에 없는데?
가고 있는데 너무 느리다.
루코 더블로!
그냥 공짜로 먹는 건데.
루시안만 본다, 나. 나 루시안만 본다.
야, 뒤에 조심해라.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이거까지 스턴 걸면 된다, 스턴 걸면 된다.
나이스.
나이스.
어허.
기쁘름이, 아이고.
야, 저거.
어, 씨발, 살려줘.
너무 기쁘름이 각이었어.
아이씨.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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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어잉?
이미 살았는데 저걸 써버렸네.
아, 맞았다! 얘들아, 맞았어!
아니?
<laughs> 아니, 이게 안 맞아?
안 돼!
야.
필.
<laughs> 레넥톤이 근데 올 것 같았어, 너무. 오는 가격.
바로?
근데 레넥톤,
바론.
피, 나 피 100인데?
아, 근데 루시안 피가 너무 없다.
어.
아, 내 막아주면 되잖아.
아니, 아니.
아니, 그래도.
그래도 다.
가갑 있어, 가갑.
이거 가각 같은 거 있어.
아, 바로 가갑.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 힐도 있었네.
나 안 가, 나 집 갔다.
집 가자, 이거.
그거 bottom 정리해라.
여기 잡았어요, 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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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쪽으로 애니방, 애니방, 애니방. 가까이.
역바만 조심하면 될 듯?
잠깐만, 씨발, 이 새끼 끝까지 온다고?
어, 역바만 조심하면 될 듯? 얘네, 바론 때문에 이거, 나 일로 가는 중, 일로 와.
아, 씨발.
아니야, 아니야, 살았어.
좆됐네? 나 여기 있는 거 얘네가 봤는데? 티모가 안 오는구나? 야, 뭐야.
야, 야, 그거 해봐야, 그거 해봐야.
아, 나 이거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뭐야, 이거 뭐해?
아이고.
야, 레네가.
아, 그건 에바지. 나 빠지는 게 맞지, 거기선.
아이고, 그걸 왜 갔어?
아니, 키아나가. 아, 너 조심하라는 소리야.
네, 빨리 이거 먹어라.
이러면 그건데.
내가 지켜줄게.
그래.
예, 이 바론 쪽으로 간다. 바론 쪽 무빙이야, 케인.
서늘한 죽음을 선택.
예, 레넥톤 들어왔다.
어, 잠깐만. 어, 잠깐, 이거 괜찮은데?
이거 노려야 돼, 이거 노려야 돼, 이거 노려야 돼. 형, 궁 박아! 나이스! 따고샥이야.
아니, 씨발?
초식에 있네, 개새끼.
아니, 소시계가 있네. 와, 저걸 살려보네?
아, 근데 다 잡았다.
에반데?
다 잡았다. 루시안이 세서.
아니야, 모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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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라.
와, 씨발, 뭐 이렇게 많아?
저기 스턴이 뭐, CC.
실명이라
야, 6일로 다 오냐?
아니, 몇 명이야? 다섯 명, 다섯
지금
아, 초식에, 씨발.
명,
바론이라. 바론이다.
초식에 생각 못했다.
다섯 명 다 있는 게 존나 웃긴데?
친다.
안 친대?
쳐자.
안 치지. 이거 안 치는 게 병신이지, 이건.
안 칠 리가
어, 안 치네.
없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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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 치다가.
저 라칸 피 차는 것도 있어서.
내가 봤을 때 레넥톤이 집 가서 다시 왔네?
아, 근데 먹는 거 존나 느리다. 이거 키아나가?
되지.
궁으로?
시간만 끌면, 나이스, 나이스.
키아나 궁?
키아나 궁 나이스! 대박 되었다. 대박 들어갔다, 이거.
다 잡았다.
키아나 궁? 나이스? 잠깐, 여기서 죽으면?
바로 옆방.
아니, 씨발.
병신.
<laughs>
아, 키아나 새끼.
아, 키아나.
안 돼.
아이, 키아나.
이거 막았어.
막으면 이득이긴 한데. 못 막았죠?
아니, 키아나가 저걸 안 들어가도 그냥 빠졌을 텐데?
지금 어떡하지? 쟤네 둘이,
맞아. 안 들어가도 빠진 건데. 너무 킬에 눈이 멀었어.
들어가 봐.
그냥 들어가. 아니?
까비. 아, 야, 씨발, 안 돼!
잠깐만, 잠깐만, 그거.
야, 이거 좆됐다. 이거 이제 정글도 죽는다.
아이고.
아, Q 막힌 시점에서 안 되는 건데.
어? 일단 잡긴 잡았어, 잡긴 잡았어. 레넥 잡고 갔네. warding 지우고. 용, 용, 용.
우리가 go? 구라야.
용 있네, 용.
오른쪽 우클릭 누르면
우리가 go?
바로
<laughs>
내
아, 그냥,
우리 수업,
여기다.
아니, 2kill 따면은 그냥 맞으면 되는 거네.
아니야, 못 먹기만 할걸.
저도 막판 해보겠습니다.
나 잘 꺼가지고 무리해서 부라고.
아니, 아니, 키아나가 있어. 그냥 빠지면 되는 거야. 옹 거리도 안 나오는데.
top 밀어.
먹으러. 내가 너무
<coughs>
걸렸고.
아, 괜찮아. 빨리 먹어.
아, 못 먹는다.
케인 왔고.
뺏겼네.
아, 이거 뺏기네.
나 top 쭉 밀어도 될 것 같은데?
레넥톤 때문에
그러네. 안 돼.
나이스.
올렸지?
아, 궁 7초.
티모도 있네.
올렸다. 야, 이거 잘 됐다. 이거 잘 됐다.
됐다, 좋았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됐다, 됐다.
끝났다.
아, 오케이.
나이스. 바론, 바론, 바론.
티모랑 레넥톤이 다 싸워.
자, 나 피 좀 채우고.
나 두 개만.
위에 윗바위게 있지 않을까? 아, 위에, 뭐야, 피 존나 많아. 야야, 뒤에!
야, 뭐야, 이거 튀어.
바이야, 뒤에, 바이야, 뒤에!
일단 튀어.
바이야, 뒤에!
나이스.
<laughs>
살았다.
아, 씨발. 야, 유통기한 언제 와?
맞아, 유통기한 온다며.
야, 유통기한 피셜 빨리 말해봐. 언제 와?
아, 근데 저거 유통기한 갱신됐어.
아, 좆됐다.
나 왜 글로 갔어?
야!
아, 나 좆됐다. 이거, 야, 이쪽으로 붙어봐! 이쪽으로 붙어봐, 이쪽으로 붙어봐.
됐어, 됐어. 아, 씨, 이거 안 되냐?
어. <laughs>
안 되냐, 근데 이거?
집 갔다 올게.
한번 해보자.
집 갔다 올게. 집 갔다 올게.
나 궁 없어.
나만 지키면, 아, 아, 텔 있네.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요.
나 텔 있어, 텔 있어. 집 갔다 올게.
그럼 나도 집 갈래.
그럼 쳐?
나는 바이게 먹고 집 간다.
와드 깔고, 와드.
bottom 라인.
얘 블루 먹고 있고. 아, 야, top이야, 티모 조심해, 루시아나.
괜찮아, 갔어. 집에.
아, 나 leveling이 너무 느려. 잘해. 아니네? 느린 게 아니었구나. 이게 평균이구나.
썩은
나 루시안으로 사실 이렇게 오래 한 거 오랜만이야. 그래갖고 템 좀 찌빤데?
잘 나왔는데 왜? 무대 언제 나와?
무대 이제 가고 있잖아.
나도 초식에 나왔다.
가인부터 가서 해야 됐나?
어, 나 오늘 브라움 왜 이렇게 잘 되지? 이렇게 잘 되는 날 처음인데?
너랑 나랑 하면 무적이지, 마.
티모 되냐?
가는 중.
야, 거기 버섯 존나 많아, 근데. top 쪽에. 이거 봐, 버섯 봐.
야.
야, 뒤에, 너네 뒤에 쌈이야, 뒤에 쌈이야.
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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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우리 쌈이야, 우리 쌈이야.
헐, 씨발. 일단 튀어.
사실 너네가 쌈이었던 거지.
공이 있어.
한 두 발 정도로
엔간하면 루시안한테 쓴다?
원딜 오브 레전드다, 새끼들아.
여기 시야 지어봐. 바론 쪽. 그리고 그냥 뭘 해도 될 것 같은데?
없어.
아니, 시야를 안.
야, 여기 티모 있어.
야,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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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니, 야, 거기 안 돼! 야!
아, 되는데?
쉬지 말고.
아니, 근데 우리 미드는.
미드 쭉 밀리는데?
그리고 아니, 나만 있어도 되는데, 아!
이건 내가 가면
아, 다 죽었네. 내가 볼 땐 다 죽었는데?
나밖에 없냐, 이거?
바이가 이거 Q 맞추면 이기고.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아, 이러면 나쁘지 않았어.
됐다, 이제.
아니야.
나쁘네? 미드 죽었네?
아, 저 가엔이야.
씨발.
레네 가엔이야.
미드 다 죽었누?
아, 근데 지켰어, 지켰어.
아, 못 지켰는데?
뭔 소리야.
억제기는 나가겠다.
저거 어떻게 이겨?
억제기 날아가는데.
아, 초식에 있었는데.
쟤 빠진 거 뭐야? 아, 씨, 빠지고 나발이고 피 다 찼네.
궁이랑 가엔.
아니, 다 빼있어.
<laughs> 저 할 게 없네요.
이제 이 빠졌어.
내 웃는 얼굴.
아니, 씨발? 뭐야, 풀도 있었어?
어, 점멸 들어왔어. 어, 점멸, 점멸.
뭐, 근데 이렇게 병신같이 준다고?
점멸
상남자식. 야, 이거 그냥 바로 바론 갈래?
상특.
내 입은
가볼까?
상특 어때?
아, 초식에 있었는데.
내가 상특 나쁘지 않아?
야.
바텀, 아, 야, 16렙까지 그건데.
아, 씨발, 유통기한 언제 와?
이승현 이제 곧 와. 숨으면 안 돼, 저.
지랄하지 마.
야, 바로 가자. 쟤네 집 타이밍이야.
가보든지.
가보자.
가보자. 티모가 씨발 근데 미드라서.
내가 어그로 끄나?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이거 샤자하러 온다.
bottom 올라갔는데? 안 된다, 안 된다.
샤자하고 오는 거 딸로 가야 돼, 근데.
다 갔어, 나 거기 다 갔어, 거기 다 갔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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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제발.
와드 없으면 낚시 한번 해보던가.
왜? 그냥 싸우면 되잖아.
돼?
브라움 없어, 얘네.
아, 그래?
아!
브라움 없는데?
아, 씨발. 아, 레넥톤, 브라움이라.
아, 야, 씨.
아, 이거 에반데?
개오바였다.
동 쿨이 없.
못했는데? 내가 궁을 못 맞췄어.
에바다, 에바다.
미안, 미안. 내가 궁을 못 맞췄어.
궁 너무 병신같이 들어갔음, 진짜로.
이래서 안 된다는 얘기였는데.
궁을 못 맞춘 게 너무 크다.
저 내 몸에서 나가 그 버전 2.
미키가 내 몸에서 나가!
일단 집 가서 피 채우고 오자. 그리고 다음은 없었다.
피 채우고 비빌 수 있을까? 긴 하네.
내가 볼 땐 못 비빈다.
야, 라인이 너무 안 좋아서. 이러면?
아니, 아니, 아니.
나문다, 나문다, 나문다. 아, 나문다. 아, 스턴이 안 끊겨.
어, 못 봐, 못 막아. 보는 걸 못 막아.
뭐.
<laughs>
<laughs>
아, 이거 진짜 궁을 못 맞췄네. 미안하다.
괜찮아.
아.
너가 항상 그랬잖아.
그냥 거기서 그냥 안 싸웠으면 괜찮은 것 같아.
아, 근데 연기 <laughs> 마지막이 너무 웃겼어. 야, 들어가, 들어가 해놓고 궁 이상한 됐음.
아, 그러니까 궁을 이상하게 썼어.
씨발, 이거는 진짜 10번 잘해도 한 번 못하면 욕먹는 게 어쩔 수가 없다.
명예나 좀 줘.
나 딜량 키아나만큼 넣었다 그래도.
아, 그래도 브라움 S 마이너스 등급.
잘했어.
아, 씨발. 레넥이 결국 하드 캐리했네.
유통기한 오기 전에 게임이 끝났어.
<laughs>
<laughs> 아니, 씨발, 30분인데 유통기한 언제 와.
유통기한 온다. 존버해! 이지랄하더니 30분 동안 게임 터졌네.
저거 씨발. 통조림이라서 유통기한 길었네.